네, 안녕하십니까, 윤철중입니다. 어, 그제, 어제에 이어서 지금 이제 전기차 포비아 현상, 그리고 이제 배터리 관련 부분에 대한 이 불안감, 불신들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오늘 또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말씀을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올바른 정보와 어, 직접 뛰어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를 어, 가져와서 드린다는 거 꼭 알아주시고, 오늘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시면 소중한 손길로 구독, 좋아요, 응원의 댓글 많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금일 그 전체적으로 좋았죠. 예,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차전지 쉽지만은 않을 것 같습니다. 연이어서 지금 비엠에스 시스템의 중요성, 이차전지 전기차 시장의 정책 관련, 정책이 잘못됐다고 말씀드린 게 아니에요. 제가 그제 어제 말씀드린 거 아마 여러분들 댓글 거의 어, 팔십 퍼센트 이상은 제 말을 이해하고 여러분들의, 여러분들이 소중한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정책이 너무 급하... 박순혁 작가님이 오늘 똑같은 얘기 하셨습니다. 제가 그 방송 부분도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또 해드리겠습니다. 정책과 인프라, 충전 관련, 그리고 전기 완성차 업체, 비엠에스 시스템, 이런 모든 것이 조화롭게 협력, 협력이 되어야 이 캐즘이 어느 정도 완화되고 포비아 현상이 완화될 것이다. 이차전지에도 영향을 끼칠 것이다 말씀을 드렸고, 전기차 배터리 제조사 공개가 미쳐올 장점, 단점에 대해서 제 생각을 어제, 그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어, 오늘 제가 이제 커뮤니티에서 말씀을 드렸죠. 말씀을 드렸는데 연달아서 제가 말씀드린 바와 일맥상통하는 그런 내용의 기사 글들이 나왔어요. 그쵸? 네, 오늘 찻잔 속 태풍된 배터리 제조사 공개, 전기차 배터리 제조사 공개, 반쪽짜리인 이유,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한 번씩 제가 이 커뮤니티에 링크가 되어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 여러분들의 관점과 이 관점, 제 관점을 한번 여러분들이 접목을 시켜보십시오. 이게 차후에는 이차전지 전기차 산업에 큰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정책이 잘못됐다는 게 아니에요. 해당 전기차를 여러분들께서 예를 들어서 어, A라는 전기차를 여러분들이 구매해요. 근데 그 안에 탑재되어 있는 배터리 제조사가 공개되면 당연히 소비자로서는 알 권리가 있고, 내가 타는 전기차의 심장, 배터리는 어디 회사 거다, 이거 알면 당연히 어, 당연한 내용이죠. 단 할 거면 제대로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배터리 제조사가 여러분들 안에 소재부터 시작해서 모든 부분들이 어, 다 제조사에서 value chain 형식으로 이루어집니까? 아닙니다. 그 세부적으로 또 여러 가지 이제 어, 제, 재료가 있죠. 소재. 그런 부분까지 다 공개를 할 거면 하는 거예요. 너무 급한 게 보이는 거예요. 이차전지 빅뱅 폭발, 그냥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아닙니다. 전기차 수요 폭증, 아마도 제 생각에는 이런 부분들, 우리가 염려했던 부분들이 어, 있었잖아요. 커뮤니티에서 앞전에도 말씀을 드렸죠. 화재 사건의 이런 부각들이 아마 또 안 좋은 그런 어, 방향을 일으킬 수도 있다. 제가 이거를 작년부터 몇 번 말씀드렸던 적이 있는데, 이런 정책을 계속 이어가면 아마도 좀 더 어, 빅뱅 폭발은, 전기차 수요 폭증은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거를 영상을 좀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중에 불난 건데 무슨 근거로 전기차 오너들 불났다 해서 이게 지금 어, 주차장에 불난 거니까 이게 뭐 과충전 이런 문제가 아니에요.
네.
근데 지금 이제 그 서울시에서 이제 충전율을 오십, 구십 퍼센트 미만으로 설정을 하고 구십 퍼센트 어, 이상 충전되어 있는 차는 지하주차장에 주차를 못하게 하겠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궁금했던 게 그거였어요.
예.
그러니까 이게 제조사의 뭔가 기술적인 제조 결함을 충전율로 연관을 짓는 게 이게 이성적 논리 수준이 맞는 건지 일단 궁금했고, 그리고 제조사 그 배터리 나올 때 이미 그 뭐라고 하죠?
어, 예. 비엠에스.
Nominal capacity랑 usable capacity랑 이미 구분해서 그렇게 나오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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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서울시에서 내놓은 이 이제 안전대책으로 내놓은 게 전혀 과학적인 금, 검토 없이 내놓은 거예요.
근데 여기서 지금 안전마진 얘기하고 하는 게 네. 아.
이거 지금 오세훈 시장 이거 정신 차려야 됩니다. 이거 진짜.
음.
관련해서 지금 이제 서울시에서 그런 대책을 내놓으니까 이제 완성차 업체에서 이제 들고 일어났다는 거죠. 다음 장 한번 보여주시면 서울시에서 충전율 구십 퍼센트 이하 전기차만 아파트 출입하게 하겠다.
네.
전기차 제조사가 구십 퍼센트 충전 제한 인증서를 발급해야 되고 공영 주차장에서는 급속 충전기를 팔십 퍼센트로 충전 제한하겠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이 얘기하는 거에 과학적 근거가 하나도 없어요.
마이크가 잠시 꺼졌었는데 완성차 업체만 들고 일어나는 게 아니죠. 배터리 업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 그 정책들이 여러분들 어, 좋은 점만 있는 게 아니에요. 특히 주식 투자를 하신 분들께서는 주가 하락과 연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 배터리 이 계속 이어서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은 우리 그 완성차 업계나 뭐 배터리 업계에서는 다 잘 아는 얘기니까 일단 그 화재 난 원인이 지금 충전 중에 화재 난 게 아니잖아요.
음.
그냥 세워놨을 때 화재 난 거잖아요.
그렇죠. 세워놨다가 났죠.
예, 예, 예. 화재 원인이 과충전 아니고, 그 다음에 구십 퍼센트 이하가 안전하다는 근거도 없어요.
음.
지금 이제 뭐 그 뭐 저기 뭐 자동차 쪽에 이제 좀 관계되어 있는 뭐 교수라고 이런 분들이 막 돌아다니면서 구십 퍼센트 밑으로 충전해 안전하다 막 이런 얘기 하는데, 그분들은 배터리에 대해서 전혀 문외한입니다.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자기 내, 내피셜을 막 얘기하고 다닌다고요, 지금.
음.
전혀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과충전이 그거다라는 근거는 전혀 없다는 말씀이신 거예요?
그렇습니다. 예, 그 과학적 근거가 없어요. 예, 예. 과학적 근거 전혀 없습니다, 그거는.
네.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하면은 리콜 규모의, 이거 돈, 돈은 그 완성차 업계에서 내야 되는 거잖아요. 리콜 규모의 추가 비용이 들고, 그 다음에 이제 급속 충전을 팔십 퍼센트 제한하면, 안 그래도 이제 전기차 모시는 분들이 이제 충전해서 주행거리가 짧아서 불만인데 팔십 퍼센트밖에 충전 못하면 그 팔십 퍼센트 못 가는 거 아닙니까? 소비자가 피해보는 거잖아요.
음.
전형적인
소비자가 피해보는 거예요. 전기차 산 사람들은 지금 뭐 바보가 되는, 호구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전기차를 더 안 사게끔 진행이 되고 있는 정책들이라는 얘기입니다. 결론은 제가 말씀드린 바랑 똑같은 얘기예요.
탁상 행정이고, 이게 이제 뭐랄까 과학적인 전혀 근거 없이 이렇게 나오는 대로 정책 내는 거 아닙니다. 오세훈 시장은 정신 차려야 됩니다.
어제 제 영상 보시고 아마 어떤 분들은 국내 배터리 사는 어, 호재 아닌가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또 있으셨을 거예요. 예, 어제 많은 분들이 이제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안녕하세요.
지금 정책들이 어, 좋지 않은 상황이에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보셨죠? 제가 링크를 달아드려서
전기차 배터리 화재의 주요 원인 중 하나로 과충전이 지목되면서 정부는 전기차 충전율을 제한하는 방안을 검.
전기차를 사라고 어, 세제 혜택부터 시작해서 권고를 하고 전기차 전환율을 목표를 잡고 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전기차 어, 충전 제한, 여러 가지, 뭐 정보 공개도 마찬가지예요. 단호하게 말씀을 드리면 전체적인 부분들이 절대 호재가 될 수가 없습니다. 이차전지 전기차 산업에. 지금 모든 여론들이요, 배터리 불안감에 포커스가 되어 있고 전기차 시스템, 비엠에스 시스템, 시스템이라는 것 자체가 있는 그 지도 모르는 분들이 어, 태반입니다. 전기차 사지 말자고 지금 뭐 거의 운동 수준이에요, 여러분들. 예?
이런데 여기에 투자를 한 사람들은 뭐가 되는 겁니까? 결, 결론적으로. 그리고 또 보면은 이런 상황에서 중국산 배터리, 국내산 배터리 뭐 크게 호재를 나눌 수가 없습니다. 앞으로 주가 영향을 더 크게 받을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전기차 모델에서 화재가 발생을 했고 자칫 인명피해로 이제 나타났다면 해당 배터리사는 치명적일 겁니다. 근데 그 배터리사가 국내 배터리사라면 해당 기업의 주가는 아마 어마어마하게 요동칠 수가 있을 겁니다. 이제 배터리사 정보까지 공개가 되니까. 여러분들, 모든 배터리는 화재가 발생합니다. 예, 커뮤니티에서도 제가 어, 한 세 차례 정도 제 각각 영상을 공유를 해드렸던 적이 있어요. 그쵸? 예. 핸드폰 그 배터리도 마찬가지예요. 분해해서 망치 몇 번 두들기면 화재 발생해요. 중국산이건 국내산이건 충격과 고온, 물론 발화점이 각기 다르지만 화재가 다 발생을 해요. 그래서 배터리가 잘못되어 나타난 화재, 어, 이전에 전기 차량 해당 모델의 시스템적 결함도 어, 봐야 된다는 겁니다. 전체적인 인프라부터 시작해서 비엠에스 시스템도. 그리고 지금 또 보면 아, 벤츠에서 공개 안 한다고 얘기를 했다가 공개를 또 하기로 했죠. 보면 어딥니까? 예. 여기 제가 글까지 남겨놨어요. 기사에 따르면 전기차 모델에 탑재된 배터리 제조사를 공개하기로 했습니다. 벤츠에서, 벤츠코리아가. 이거는 소비자와 시장의 요구에 따른 조치예요. 원래는 반대했습니다. 그렇죠? 홈페이지를 통해서 열여섯 종의 전기차 모델에 사용된 배터리 제조사 정보를 공개했어요. 여러분들도 들어가셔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 발표에서 특히 이제 주목되는 점은 최근에 이제 인천 청라 아파트 지하 주차장에서 발생한 화재에 관련된 벤츠 이큐이 모델에 사용된 배터리 제조사가 중국의 파라시스라는, 예, 사실이 확인된 겁니다. 이큐이 모델 중 일부 트림에는 파라시스 배터리가 장착이 되어 있고 다른 모델에는 뭐 씨에이티엘 그리고 어, 엘지에너지솔루션, 뭐 에스케이온 다양한, 여기 보시면 나오죠. 예, 어, 배터리 제조사의 제품이 사용이 됐습니다. 국토교통부의 특별점검 권고에 따라서 파라시스 배터리가 장착된 이큐이 차량에 대해서 전수 점검을 실시하고 벤츠코리아에서 그 다음에 전담 콜센터 통해서 전기차 특별 무상 점검 서비스를 제공하기로 결정을 한 상태입니다.
이 전기차 화재 사고 이후에 어, 정부의 어떤 압박에 따른 그 조치죠. 그리고 소비자들의 그런 부분도 있고, 그래서 배터리 제조사의 정보를 공개함으로써 안정성에 대한 우려를 해소하려는 시도라고 뭐 볼 수가 있는데, 그러나 이러한 조치가 전기차에 대한 소비자들의 불안감을 완전히 잠재우기에는 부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지적이 또 어, 나오고 있고, 그리고 배터리 제조 공개를 한다고 해서 전기차의 안정성을 충분히 담보할 수가 없습니다. 배터리는 단순한 부품이 아니고 여러 개의 팩으로 구성되고 다양한 성분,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책을 어, 할 때 확실하게 해야 된다는 얘기지, 이 정책이 여러분들 필요 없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배터리 제조사뿐만 아니라 할 거면 배터리 성분, 네? 모양에 대한 구체적인 정보가 함께 제공되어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보면 어, 급, 박순혁 작가님도 얘기하잖아요. 급하게 이렇게 정책 내놓는 것 자체가, 예? 여러 부분, 현재 차종별로 배터리 제조사만 공개를 한다고 얘기를 했고, 이거는 배터리 성능과 안정성을 제조사 이름만으로 판단하라는 그 의미 아닙니까, 여러분들? 이게 뭐예요? 예? 이걸로 무슨 전기차에 대한, 대한 불안감을 해소를 합니까? 그리고서 지금, 예? 충전율을 높을수록 쉽게 발화한다. 이거 제가 그저께 영상에서 이 관련 부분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예? 결함뿐만 아니라 뭐 분리막 파손, 과충전, 예? 과방전, 그 다음에 비엠에스, 인프라, 충전 시스템, 여러 가지 화재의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예? 막말로 전고체 이 배터리와 같은 그런 혁신적인 기술이 상용화되지 않는 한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예, 따라가야 되는 그런 섭리고, 그리고 단순히 이렇게 배터리 제조사만 공개하는 것만으로는 소비자들이 전기차를 안심하고 구매하기는 어려울 뿐만 아니라 전기차를 안 산다니까요. 소비가 더 급감해요. 예? 그리고 한 기업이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주가에도 엄청난 영향을 가져올 올, 올 수밖에 없어요. 이게 과연 어, K 배터리의 호재가 되는 그런 정책들일까요, 여러분들? 그리고 배터리 제조사 공개 자체가 자동차 제조사와 배터리 제조사 간의 협상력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동안 자동차 제조사들은 배터리 공급선을 비공개로 유지를 하면서 협상력을 높여왔었습니다. 이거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거예요. 근데 오늘 기사화가 됐어요. 예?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제조사 공개하면 좋죠. 차분하게. 어? 다른 정책들은 왜 이렇게 delay 되면서 이런 것들은 이렇게 빠르게 또 나오는 거예요. 이건 제조사가 공개되면서 이러한 전략이 이제 기업들도 어려워질 수가 있습니다. 주가 오늘은 뭐 상승이 되었을지언정 보십시오, 여러분들. 네.
참 정책을 누가 내는지 저는 그게 그, 그, 그 뿌리부터 잘못됐다고 봐요. 어, 박 작가님이 얘기하는 건 마, 마찬가지입니다. 예. 자, 제가 그리고 어젠가 오늘이죠. 예, 참 정신없어서 기억도 안 나는데 오늘 제가 남긴, 예, 커뮤니티에 남긴 글입니다. 우리는 지켜보고 있다. 어, 개인 투자자들도 국민도 바보가 아니다. 자, 벤츠. 이번 화재 발생 모델 배터리 제조사 파라시스다. 어, 파라시스 배터리 이제 쓰겠습니까, 여러분들? 국민정부에 못 이겨서 결국 공개를 했죠. 근데 쓰겠냐고요. 급하게 이제 공개를 했는데. 자, 파라시스. 벤츠 자동차 자체 결함에는 문제가 없나? 당연히 얘네 입장은 우리가 잘못했다고 바로 나올 거예요. 아니에요. 네? 제조사 공개? 오케이, 굿바이. 안 해도 쓸 곳은 많아요. 이렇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국내 뭐 중국, 외국 배터리 지금 그런 문제를 삼으면 안 된다니까요. 지금 현재는 이 주가가 오늘 올랐다고 여러분들 어, 안도할 부분이 아니에요. 네? 그리고 벤츠는 이미 지금 아까 보셨죠? 댓글 내용. 벤츠 안 산다고 지금 뭐 거의 운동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델에 대해서 무조건 고퀄리티 배터리를 탑재를 해야 되나, 아니면 뭐 어떻게 판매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 단종을 시켜야 되는지, 가격을 또 고퀄리티를 넣으면 올려야 되는지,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이미 심지어 구매를 해서 타고 다니는 이큐이, 주변에서 많이 봤거든요. 최근에도. 네? 소비자들은 어떻게 합니까? 똥 밟은 거예요 그냥. 이거 중고차 시장에다 내놓으면 누가 사가겠습니까? 급한 사람들은 사가겠죠. 예? 정부 제조사 공개 강력 추진하자. 어? 충전율도 낮추자. 이미 전기차 소비한 사람들 입장. 예? 제조사 공개 뭐? 그럼 산 사람들은 충전율 낮추면 백 퍼센트를 충전을 한다고 해도 팔십 퍼센트. 전기차 차주들이 백 퍼센트 완충하는 사람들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모르시죠? 저 주변에 전기차를 타고 다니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완충을 안 해요. 그게 이제 배터리 관리의 효율도 좋다고 얘기를 해서 팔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충전을 합니다. 근데 그거 거기서 더 완화를 시키면은 오십 퍼센트, 뭐 육, 많게는 육십 퍼센트, 적게는 사십 퍼센트 충전을, 그럼 뭐 어디 갑니까, 여러분들? 그거 타고서 뭐 동네 마트 장 보러 다닙니까? 예? 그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정책들이 잘못됐다는 거예요. 제조사 공개해갖고 그 공개한 것 부분 자체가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내놓을 거면 확실하게 해서 내놔야죠. 왜 이렇게 급하게 그냥.
오히려 배터리 공급처 노출은 차 브랜드, 배터리 이 제조사 간의 역학관계 변화를 부를 것으로 보인다. 차 업체는 배터리 공급선을 숨겨 가격을 내리는 등 협상력을 유지를 해왔는데 제조사가 전부 공개되면서 구매 경쟁력을 확보하기가 더 어려워. 이게 되게 안 좋은 거예요, 지금 상황들이. 여러분들. 전기차 포비아 잡는다고 오히려 전기차 안 사게끔 만드는 거예요. 지금 여론이 좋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전기차 구매를 희망했던 예비 소, 소비자들, 저 같은 경우에도 예를 들어서 저 전기차 산다고 여러분들에게 약속드렸죠. 네? 전기차 타고 다닐 거라고. 저는 마음에 드, 드는 모델이 있어. 근데 거기에 원치 않는 그 메이커 배터리가 탑재가 됐습니다. 사겠습니까, 여러분들? 네? 차량 또 고가인데. 그래서 제대로 된 정보를 할 거면 제대로 하라는 거예요. 성분과 구체적인 모양까지 모두 공개를 하던가. 예? 메이커는 차종별 이 배터리 제조사만 명시를 해요. 예? 브랜드는 배터리 성분과 모양에 따라 발생할 수 있는 차이가 다 무시된 겁니다, 여러분들. 이해되십니까? 제조사 이름만으로 성능과 역량을 판단해서 구매하라. 그래서 반쪽짜리라는 기사가 오늘 딱 나오잖아요. 어제 말씀드렸던. 전기차 포비아 잡으려다가 되려 산업 성장 속도 더 망칠 수도 있다는 거 생각을 했는지, 이차전지 산업 빅뱅이 늦어진다면 그거는 어쩌면 기업만의 잘못이 아닐 수도 있겠다. 그 어느 때보다 정부의 정말 노련함과 해박함, 이게 정말 아주 절실하게 필요한 그런 시대입니다. 걱정이 너무 어, 돼요. 산업이 걱정이 되는 게 아니라 이 성장 속도의 지연을 줄까봐, 국내 캐즘 현상이 다른 타국보다 더 길게 갈까봐. 예? 하... 자, 그리고 전기차 배터리는 여러분들 이 전기차에 들어가는 이 배터리는 차량 원가의 몇 퍼센트입니까? 근 오십 퍼센트. 이거를 차지하죠. 예? 근 오십 퍼센트 차지할 정도로 중요한 어, 심장입니다, 여러분들. 그쵸? 중요한 부품이에요. 하지만 배터리 제조사 어, 이름만으로 이 배터리의 성능이나 안정성을 소비자들이 온전히 평가하기 어려워요. 배터리는 다양한 뭐 material cathode, 양극재가 들어가고 어, 폼 팩터, 어? 이런 거에 따라서 안정성과 효율성을 가를 수가 있습니다. 그쵸? 예. 일일이 배터리사를 우리가 분석을 하고 우리는 투자를 해서 알지만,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금양의 배터리가 딱 나오면 여러분들 일반인들이 압니까? 모르죠. 금양의, 아, 금양 배터리 단결정 양극재, 어? 니켈 함량 구십칠 퍼센트, 에스엠랩과 함께 손잡고 가는 기업의 배터리구나. 아, 금양, 부산의 드림팩토리를 갖고 있는 금양 이러고 배터리를 사냐고요. 주식 투자를 하니까 이게 안 돼요. 이게 더 소비가 줄 수밖에 없어요. 나중에는. 뭔지 알아야죠. 이게. 아무 그러니까 효과가 없다는 거예요. 니켈 함량이 높아 에너지 밀도가 높다. 전기 주행거리는 늘릴 수가 있습니다. 전기차 주행거리 엄청나게 늘어나죠. 그래서 어, 주행거리 성능은 배터리 어, 경쟁력이 있다. 금양의 배터리는. 예? 엘에프피 배터리는 에너지 밀도는 낮지만 화학적으로 좀 안정적인 부분이 있다고 얘기를 또 하죠. 뭐 여러 가지. 예? 폼 팩터도 마찬가지예요. 배터리 셀의 외형적 그 구조. 배터리 폼 팩터는 주로 각형. 뭐 이제 금양에서 진행하고 있는 원통형, 파우치형. 각형이랑 원통형 배터리는 외부 충격에 되게 강합니다. 만약 화재가 발생을 해도 다른 셀로 번질 가능성이 그나마 낮다는 평가를 받아요. 파우치형은 에너지 밀도는 높은데 외부 충격이 엄청 약하죠. 이런 부분들. 그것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 비엠에스 시스템. 네? 그리고 이번 청라는 이 비엠에스 시스템의 문제도 있었지만 박순혁 작가님 얘기하시죠. 스프링클러. 스프링클러를 누가 닫아놨어요. 그거를. 예? 이, 이렇게 열어놔야 되는데 그거를 돌려서 내려놨, 내려놨습니다. 오작동이 많아가지고. 이게 잘못된 거죠. 이것도. 이것만 아니었으면 백삼십구 대 피해 없었어요. 예? 지금 이걸로 인해서 한 산업이 타격이 입는 거예요. 이런 상황들이. 예? 전기차 여러분들 이렇게 다가가면 안 돼요. 그래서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정부에서도 진정으로 소비자들이 알 권리와 어, 전기차의 안정성을 보장하고자 한다면, 전기차 산업을 응원을 한다면 배터리의 상세한 구성과 안정성 정보를 함께 공개하는 것이 필수적이라고 봅니다. 단순한 그 제조사 이름을 어, 넣어서 공개를 넘어서 배터리의 성능과 어, 위험 요인, 소비자들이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선택할 수 있도록, 어, 껍데기란 소리 안 들릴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부분이 필요할 것 같아요. 예. 결국 정책의 문제는 잘못된 것이 아니라 정확하고 완전한 정보를 제공하는 방향으로 나아야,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반쪽짜리 정보라는 얘기가 나오잖아요. 바로. 오히려 이런 부분이 소비자들에게 혼란을 줄 수가 있고 궁극적으로는 전기차 시장에 대한 신뢰를 떨어뜨릴 수 있는 그런, 어, 위험이 있습니다. 정부, 제조사, 시스템, 음, 배터리사 모두 소비자 보호와 전기차 시장의 건전한 성장을 위해서 투명하고 구체적인 정보를 공개하는데 앞장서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못다한 얘기는 또 커뮤니티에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팔 일오 광복절인데 여러분들 의미 있는 그런 시간 되시기 바라겠고, 또 많은 분들이 지금 이제 투자를 하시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으실 것 같아요. 커뮤니티에 들어오시면 좋은 정보들, 어, 소신껏 제가 공유를 하고, 또 여러 가지 해외 또 투자 산업까지도 또 여기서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어, 공유를 해드리고 하니까, 어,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커뮤니티 참여 방법은 영상 고정 댓글에 있어요. 여러분들. 네, 여기 신청을 하시면 간단한 인증 절차를 통해서, 어, 무료로 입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의 어, 성공적인 투자를 응원을 하고, 앞으로도 올바른 정보와 특별한 그런, 어, 정보를 위해서 뛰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You got me breathing underwater. Baby, when you're around, oh, I can do anything. It's like you gave me superpowers.